자, 오늘은 갑자일주에 대해서 풀어보겠습니다. 자, 천간의 갑목은 갑을병정 무기 경신임계의 시작점이에요. 최초 시작점이죠. 그죠? 시작기운. 그리고 일지, 이 자수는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자, 시작. 12지지의 시작, 천간의 시작. 같은 시작끼리 만났어요. 그죠? 그것이 수생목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작하는 기운이라는 것은 최초, 그 다음에 우리가 근원, 그리고 본질. 사분의 본질이 뭐냐? 왜냐하면 이 자수는 생명이잖아요. 그죠? 생명의 씨앗이잖아. 씨앗이 갑목으로 올라온 경우단 말이에요. 이렇게도 해석이 되고, 이 차가운 얼음물이 수생목 하기가 어렵죠. 그죠? 그렇게 한다고 하더라도 갑목이 얼어 죽을 수가 있어. 그래서 갑목 입장에서는 어느 정도 불안한 감이 있다. 그래서 항상 생명의 어떤 시작, 생명의 근원에 대해서 그리고 본질에 대해서 알고자 하는 마음이 강한 것이 바로 갑자일주다. 그것이 무엇으로 되어 있냐면 정인으로 되어 있죠. 우리가 사고의 바다, 사고의 바다에 푹 잠겨있는 그런 모습이란 말이에요. 이 자수는 정인이면서 수기운이죠. 수는 뭘 상징하냐 하면 지혜를 상징하잖아. 그죠? 만물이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가, 거기에 대한 생각을 깊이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고의 깊이가 남다르고 생각하는 것을 좋아한다. 생각하는 것을 좋아하니까 학문을 연구하고 공부하는 것에 인연이 많겠죠. 그죠? 그래서 자격증. 정인은 국가적 자격증이에요. 자격증과 인연이 깊습니다. 그리고 딱 갑자를 보면 바로 예전의 양반 같은 그런 느낌. 그죠? 지금은 우리가 학교 선생님처럼 보여지잖아요. 그죠? 그리고 뭔가를 연구하는 연구원. 이 정인은 그래도 감정적이잖아. 감정이 좀 많이 치우쳐 있죠. 그래서 정도 많고 좀 여리고, 물론 정인의 고지식한 면도 있지만 그런 감성도 함께 가지고 있어요. 임계수가 있죠.
임수는 굉장히 이성적이에요. 그리고 계수는 감성적이란 말이에요. 이게 편인이고 정인이고 정편인을 전부 다 가지고 있더라. 그래서 천간에 임수를 올려도 수기운이 굉장히 왕한 거죠. 천간에 병화나 무토가 있어줘야 돼요. 그래야 어느 정도 토곡수에서 절제가 되어지고 관리가 되어진다. 그리고 이 정인의 기운을 제대로 식신으로 잘 활용할 수가 있게 된다. 그래서 자수는 인목으로 빨리 가기를 원해요. 그죠? 수생목하기를 원한단 말이에요. 근데 묘목을 만나면 자묘형이 되어버리죠. 갑자라는 것은 12운성에서 보면 목욕이거든요. 목욕. 목욕은 나를 활짝 벗은 모습이잖아. 거기다가 이 묘라는 것도 좌우묘유라는 것은 원래 도화살이거든요. 나를 허드하게 드러내는 거야. 그리고 이제 이 묘가 갑목에 대해서는 겁재고 양인에 해당되기 때문에 둘 다가 뭐냐면 나를 드러낸다. 결국은 뭐냐면 남들 앞에서도 나를 드러내는데 부끄러움이 없단 말이에요. 부끄러움. 부끄러움이 없는 행동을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우리가 자묘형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 자묘형이라는 것은 어떤 예의라든가 우리가 도덕성 이런 것들이 결여됐다는 걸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냥 어린애가 우리 서너 살 4세 된 어린애들이 옷을 확 벗고 뛰어노는 데 있어서 부끄러움이 없잖아요. 그죠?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남들 입에 오르고 내릴 수가 있더라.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자수가 어머니잖아요. 그죠? 정인은 어머니인데 임계수가 굉장히 강하게 있기 때문에 어머니의 기운이 굉장히 강하죠. 그래서 갑자일주는 어머니에 대한 도리를 참 다하려고 합니다. 은근히 어머니를 눈치를 살필 수도 있고 어머니를 모시고 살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결혼해서는 고부의 갈등도 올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관계는 일제의 정인을 깔았다면 부부관계는 부모님과 떨어져 사는 게 좋아요. 내 인생을 살아야지. 어릴 때나 부모 밑에서 부모와 정을 주고받고 부모가 자식을 좀 집착하듯이 신경을 썼지만 어른이 되면 이 어머니도 부모 입장에서 자식을 낳아줘야 돼. 일일이 신경 쓰고 관심 쓰는 것을 내려놓아야 된다 그 말이죠. 잘못하면 자식을 망칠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내 자식이라기보다는 어른으로서 삶의 멘토로서 자식의 부족한 부분을 잘 이끌어줄 수 있는 현명한 처세가 필요하다. 세상에 내 건 없잖아요. 그죠? 이 갑자일주가 12운성으로는 목욕이거든요. 나를 막 드러내고 싶어해. 끼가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음주 가무를 즐기기도 해요. 이 자수는 묵지도 되거든. 멋지게 이제 붓글씨라든가 그런 것들을 휘황찬란하게 쓰기도 하고 또 그림으로 그려내기도 한답니다. 그래서 문예 방면에도 책을 쓴다든지, 그죠? 그림을 그린다든지 그런 방면으로 나갈 수도 있고, 이공계라면 우리가 유전인자, 생명공학 이런 쪽하고도 인연이 있을 수가 있다. 지혜로움으로 목생화 화생토로 나갈 수 있는 그런 새로운 시도를 하면서 세상을 이끌어 나가는 어떤 시초와 근간이 되는 그런 사람으로 거듭나야 이 갑자로서 내 역할극을 잘 수행할 수 있겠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갑자일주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풀어봤습니다. 고맙습니다.